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이백이십사 일차, 이백이십오 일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백이십사 일차에는 시작을 열 시에서 마감을 네 시에 했습니다. 다섯 콜 탔고 여섯 시간 운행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은 기아 쏘렌토, 현대 제네시스 지팔십, 현대 그랜저, 쌍용 티볼리, 현대 쏘나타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씽씽, 지쿠터, 택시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이백이십오 일차에는 시작을 열한 시에서 마감을 여섯 시에 했습니다. 여섯 콜 탔고 일곱 시간 운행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은 렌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 테슬라 모델 Y, 기아 케이 세븐, 벤츠 씨엘에이 이오공, 기아 셀토스, 현대 아반떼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광역버스, 지쿠터, 트루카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어, 일단 좀 장기간 쉬고 <laughs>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해, 한지는 이제 이틀 차네요. 어, 이백이십사 일차에는 좀 빨리 마감을 해서 목표치는 <laughs> 달성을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운행을 했던 것 같고, 이백이십오 일차에도 마지막으로 이제 부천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집 가는 거를 잡지 못해가지고 트루카를 이용해서 이제 같은 방향 기사님들과 같이 차를 타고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어, 지금 전반적인 상황은 사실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뭐 고르고 타거나 이러지는 못하는 것 같고, 정말 뭐 있으면은 최대한 끊기지 않게 타는 게 그나마 좀 유지가 되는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고요. 오늘도 뭐 주말이지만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필드에 계시는 기사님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제 채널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